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강스템바이오텍 율촌화학 보도록 합니다. 댓글로, 댓글로 요렇게 종목명만 이렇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위기를 벗어난 것 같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차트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자, 아, 코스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만 해도 어, 이십일선하고 오일선, 십일선 모두 다 돌파한 걸로 돼 있는데, 이거 제가, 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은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관건이 이게 윗꼬리가 딱 요거 이등분선이거든요. 어, 최고점하고 최저점의 중간자리 딱 걸쳤네. 이거, 이거. 아, 요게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어, N자 파동으로 내려가느냐, 요게 문제예요. 요거, 요거, 요 그림이죠. 요 그림입니다. 어, 직전 고점을, 어, 넘어가기 위해서는 최근 저점의 중간자리가 엄청난 저항이다. 이거 부딪히고 떨어진다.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을 중간 가격이, 어, 엄청난 저항이다. 이걸 돌파하고 지지받아야 되는데 딱 여기 걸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어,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이고요. 요거를 못 넘기면은 다시 직전 저점으로, 어, 내려가는, 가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 괜찮지만, 아, 요거 깨버리면 이제 N자 파동으로, 어, 내려간다는 이야기죠. 어, 그리고 문제는, 어, 월봉, 어, 지우고요. 문제는 코스피가 월봉 쌍봉이기 때문에, 아, 매우 한편으로는, 어, 한편으로는 직전 고점을, 그렇죠, 확실하게, 확실하게 넘겨주면 이제 랠리가 펼쳐지는 겁니다. 랠리가 펼쳐진다. 어, 지금은 볼린저 월봉이에요. 볼린저 밴드 상단 잘 지지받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양봉으로 전환해서 반드시, 어, 직전 고점을 넘겨야 된다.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안 그러면은 월봉 쌍봉, 진짜 무서운 월봉 쌍봉을 맞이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조마조마합니다. 저도. 어, 자, 코스닥은 코스닥, 어, 일봉으로 가면, 어, 사백팔십일 이평선, 어, 무난하게 돌파했다. 어, 요대로만 유지하면 괜찮겠는데, 아, 또 요게 이제, 어, 또 요거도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인데, 아, 살짝 넘겼네요. 맞죠? 어, 이 코스피 코스닥이, 아, 하락한 값의 절반 값을 돌파 못하면서 N자 파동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렇죠. 돌파하고 지지받는, 아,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지금 매우 오늘 종가가 매우 중요하다. 코스피 코스닥, 아, 이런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강스템 바이오텍, 야, 정말 추억의 종목이다. 추억의 종목. 강스템 바이오텍. 저 강스템 바이오텍 일단 뭐 백이십일 선하고 구름대 아래에 있고 알에스아이 감에도 들어왔고 쌍바닥이냐. 여기서 이제 관건은, 어, 그렇죠. 최저점이 유월 삼십이일, 어, 이십오 년 올해 유월 삼십이일 요게 최저점이에요. 천이백칠십삼 원. 어, 요 자리를 기준으로, 그렇죠. 요 자리를 기준으로 쌍바닥, 그렇죠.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을 만드냐, 마-, 만약에 내리더라도, 그렇죠. 내리더라도 직전 저점은 지켜주면서, 어, 좀 횡보를 해주면서 구름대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백이십일 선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어, 요거 넘어가기 전까지는, 어, 시세가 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아, 요 그림이, 요 그림. 어, 요 그림 똑같네. 어, 똑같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구름대 두 개를 다 충족해야 된다. 두 개 중에 하나만, <clears throat> 물론 백이십일 선 넘어가면 좋죠. <clears throat> 그렇지만, 어, 다시 밀릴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은 그쵸, 요렇게, 어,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쌍바닥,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만들려면은 적어도 구름대 들어가야 된다. 지금은, 어, 지금은 이 저점, 이 저점을 깨지 않는 걸 목표로 해야 됩니다. 네. 요렇게 밀리더라도 요렇게 요 기준으로 어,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구름대 차례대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만약에 급반등이 나오면 백이십일 선에서 물량 줄여 주셔야 된다 라는 겁니다. 어, 월봉으로 보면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엄청난 하락을 했다 라는 겁니다. 연봉으로 보더라도 와, <clears throat> 엄청나게 하락했고, 그러니까 이 turnaround 하려면은, 그렇죠. turnaround 하려면은 적어도 백이십일 선 구름대를 이런 모습이, 이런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 이거 turnaround 하고 있구나, 그런 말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 지금으로서는, 어, 직전 저점이라도 안 깨는 쌍바닥이나, 어, 여러 바닥을 만들고 횡보하는 것도 다행이다. 그래서 적어도 물타기는, 어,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굳이 물타기를 하고 싶다, 어, 직전 저점까지 왔을 때, 어, 원래 계좌에, 원래 계좌가 A 계좌라면 B 계좌에서 만약 백만 원이 물려있다. 그럼 B 계좌에서 백만 원 매수했다가, 그렇죠. 천이백, 천이백칠십삼 원, 어, 종가상으로 깨면 B 계좌에서만 손절을 하는 거예요. A 계좌는 어차피 물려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율촌화학. 자, 최근에, 최근에 이차종, 이차전지 종목들이 슬슬 움직이고 있는데 율촌화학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율촌화학은 제가, 어, 상태가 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어, 직전 고점이 문제입니다. 어, 직전 고점이 문제예요. 요 자리 삼만 칠천오백 원짜리. 아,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하, 종가상으로 강력하게 돌파하면 이거는, 어, 상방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또 이런 관점으로 보면 또, 어, 이 쌍봉이 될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어, 율촌화학을 큰 그림으로 보면 이게 월봉 쌍봉 같은데요. 월봉으로 바꿔볼게요. 아, 월봉 쌍봉 맞습니다. 이, 어, 월봉상 직전 고점을 어, 돌파 못하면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거 넘어가느냐, 어, 밀리느냐, 어, 매우 중요한 자리에 있다. 그 월봉 쌍봉 보면 무조건 도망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turnaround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주봉, 아, 다시 일봉 차트로 가보면은, 아, 일, 다시 일봉으로, 죄송합니다. 즉흥적으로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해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파동을 이렇게 분석할 수 있어요. 어, 쌍봉이죠. 일봉입니다. 쌍, 쌍봉이고, 어, 여기 N자 하락 파동이에요. 어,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 맞죠? 또, 어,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를, 어, 여기서 넘겼어요. 맞죠? 그러면은, 어, 쌍봉 다음에, 그렇죠. 그냥 무너지기, 지지 않고 어디까지 무너질지 모르지만, 어, 절반값 반등입니다. 이게 절반값 반등이고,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절반값 넘었다가 밀려서, 그쵸, 밀려서 중간값 부딪히고 떨어지고, 요번에 넘겼어요. 넘기고 직전 고점 라인까지 넘겼기 때문에 율촌화학은, 어, 요 그림으로 치면, 그렇죠. 중간값 부딪히고 부딪히고, 어, 넘어가고 있는 도중이다 라는 겁니다. 어, 이차전지 최근에 계속 종목들을 올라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제 요 지점에서, 어, 직전 고점을, 어, 넘겨줘야 된다. 삼만 칠천오백 원. 그렇죠. 안 그러면은, 어, 직전 고점 라인인 삼만 이천오백 원짜리까지 다시 밀릴 수 있다. 지수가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중간값이 삼만 원 되네요. 어, 삼만 원 깨지지 않으면은, 어, 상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